볼까요? 복 따라가지 말고 여러분이 복이 되십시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복 따라가지 말고 여러분이 복이 되십시오. 자, 아멘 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말씀하셔야죠. 또 집사님 복 좀 주세요. 그러면 옆에 분은 어떻게 대답해야 돼요? 여기 있어요 하는 거예요. 자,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집사님, 권사님 복 좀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laughs> 네, 여기도 있어요. 저기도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는요 <laughs> 복을 참 좋아해요. 그죠? 그래서 새해가 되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들 많이 하거든요. 저는 그럴 때마다 이렇게 제가 퀘스천이 하나 생긴 게 있어요. 복을 누가 주는 거지? <laughs> 내가 호주머니에 가득 담아놨다가 호주머니에서 이렇게 꺼내서 주는 걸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여러분, <laughs> 우리나라 민족들은 더군다나 복을 굉장히 좋아하는 민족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숟가락, 젓가락, 또 <laughs> 국그릇, 밥그릇, 그 뚜껑에도 또 상보에도 보면은 한복에도 다 그 문양이 복자예요. 그렇죠? 참 복을 좋아해요. 우리는 누구나 복 받기를 좋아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원한다고 해서 원하는 만큼 기계적으로 누구에게나 그 복이 임할까요? 어떠세요? 분명히 새해에 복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했어요. 그런데 살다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들이, 아픔이, 또 원치 않는 그런 고난들이 어느 날 갑자기 훅 우리의 삶을 치고 들어올 때가 있지 않아요? 우리 믿는 자들에게 그러면 복이 무엇일까요? 우리 믿는 자들에게 말하는 복은 무엇일까요? 그 복은 세상 가치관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복이 아니라 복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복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게 복이라고 한다면요, 그 복의 핵심은 구체적으로 뭘까요? 그러면 복음이 복이라면 그 복음이 뭐예요? 구체적으로 예수님. 그렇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떠해요? 가장 확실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했기에 우리는 이미 복받은 자들이, 이건 확실한 거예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게 복이라고 하는데요. 이 요한복음 15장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구절이잖아요. 포도나무가 가지에 붙어 있어야 수액이 포도나무로부터 이렇게 공급이 되어지잖아요. 그래야 열매가 맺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하기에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풍성한 또 질 좋은 포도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그 주님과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뜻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복 중에 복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요, 친밀한 친구 관계와 같은 거예요. 남자분들은 왜 군대에서 어렵게 군 복무했던 막 동기들을 잊지 않고 있잖아요. 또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성들은 보니까요, 전도하다 보면요, <laughs> 고등학교 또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들은 다 자기 삶이 바쁘다 보니까 많이 멀어져요. 일부러 동창회 모임을 가지 않으면. 그런데 아이 키우다 보면 어떻습니까? 출산해서 요즘 젊은 엄마들은요, 그 몸조리하는 산후조리원에서 만난 그 친구들이 굉장히 끈끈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뭐예요? 자주 연락하고 만나고 그 관계가 지속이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예수님과 점점점 멀어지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그 주님과 늘 우리가 친밀하게 늘 그 주님을 경험하면서 주님과 교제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놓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늘 가까이, 주님 가까이. 그래서 시편 73편에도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야고보서 4장 8절에도 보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들을 가까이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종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친구라고 하셨어요. 친구라 그러면 어때요? 늘 자주 만나서 지속적인 그런 관계를 우리가 해 나가야 친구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4절에서 5절을 같이 한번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4절에서 5절을 읽으시는데요. 여기 보시면 헬라어로 있잖아요. 안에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안에라는 것은 헬라어로는요, <clears throat> 엔이라는 뜻이에요. 엔. 엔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 안에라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4절에서 5절 읽으시면서 몇 번 나오는지 세면서 한번, 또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책에 안에를 동그라미 치면서 읽으셔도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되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몇 번 나왔어요?
그렇죠. 12절까지는요 12번이 나와요. 그건 집에 가서 한번 세보세요. 집에 가셔서 꼭 읽어보시면서 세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는 어떻다는 거예요? 결론은 열매를 맺는다. 우리나라식으로 표현하면 복을 받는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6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 복을 받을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아무 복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떠난 사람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나무에서 잘려진 가지처럼 밖에 버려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태운다. 불에 던져서 태워지는 것 외에는 아무 쓸모없이 되어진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는 어떻게 되는가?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한다라는 거는 뭐예요? 이루어진다는 말씀 뭐예요? 기도 응답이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전제 조건이 있죠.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되고 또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할 때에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대로 이루어지리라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온전히 거하지 못하고요. 또 주님의 말씀 따로 내 삶 따로 살면서 우리는 막 기도 응답을 원하잖아요. 우리가 이거를 잘 붙잡아야 됩니다. 16절에도 보면요. 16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운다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너희 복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한다는 거예요. 기도 응답해 주겠다라는 말씀이에요. 네. 중요한 건 뭡니까? 여기에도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에 말씀이 내 안에서 내 삶 속에 말씀이 역사할 때에 무엇이든지 원하면 응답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해야 주님과 지속적인 관계를 맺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신 이 복을 받아 누리는 축복의 사람이 되겠습니까? 사실은 하나님은 복이세요. 우리를 부르신 목적도 뭐예요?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부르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요, 그냥 지식적으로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신지, 나에게 얼마나 복 주기를 좋아하시고 복을 주시는지, 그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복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첫째는요, 교회 공동체 안에 거해야 한다는 거예요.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잖아요. 안에요, 안에. 그리스도 안에. 주님과 지속적으로 또 친밀한 관계를 맺어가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나 혼자는 힘들어요. 왜 교회 안에 거해야 되겠어요? 교회는 주님이 거하시는 주님의 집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주님을 만나려면요, 주님이 계시는 교회에 오셔야 주님을 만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엉뚱한 곳에 가서 주님을 찾으면 그 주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복 받으시기 위하여서 늘 주님의 집에 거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코로나 3년을 지내오면서요, 주님의 집에 나와 예배드리는 성수 주일 개념이 무너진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실제로 애석하게도요, 우리 교인들 중에서도요, 몇 프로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10%가 넘어요. 넘는 분들이 주일날 교회 나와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그분들 중에는요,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분도 있고요, 또 십일조도 꼬박꼬박 내시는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우리가 사회적 거리 두기 할 때는요, 어쩔 수 없어서 그렇게 해서라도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었지만, 이젠 다시 주님의 몸된 주님의 집인 교회에 나오셔야 됩니다. 벌써 3년이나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온라인 예배가 익숙해졌고요, 또 편해져서 만일 앞으로 5년 정도를 계속 그런 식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5년이 지났을 때에 여전히 그 사람의 믿음을 지켜낼 수가 있을까요? 우리 작은 아이가 한 얘기가 있어요. 자꾸 큰 아이가 요령이 생기니까 온라인으로 예배를 자꾸 드리려고 하니까 아이가 그래요. 교회 가서 직접 드리는 거하고 집에서 온라인이라고 드리는 거 그거 다르던데? 우리 아이가 한 얘기예요. 그래서 아무리 바빠도 예배를 꼭 아이가 이렇게 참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저는 그 아이의 고백이 자기의 경험에서 나온 거잖아요. 저는 참 기뻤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요, 단순히 교회에 나와서 앉아서 설교 듣고 예배 드리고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봉사와 그리고 교인들과 친교를 나누고 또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때 그때 우리 믿음이 성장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다 포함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그렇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를 떠나서는 자기 혼자서 믿음을 지킬 수가 없어요. 장작개비도요, 하나 불탈 때는 잘 불도 붙지 않아요. 여러 개가 모여 있을 때 불이 확 일어나잖아요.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제 반드시 다시 교회에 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 거하셔야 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거하셔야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할 수 있게 되고요. 그럴 때 우리가 주님과 지속적인 교제를 또 관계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게 되어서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신대원 다닐 때 목회 실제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국내에 유수한 교회 목사님들이 오셔서 후배 이제 목회 후보생들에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교회 공동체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제가 잊혀지지 않는 멘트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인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복 주시고 은혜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지상에 완전한 교회는 없어요. 완전한 인간도 없어요. 근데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이다 보니 얼마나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일도 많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불완전한 사람들과 불완전한 공동체인 이 교회를 통해서 오늘날에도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사용하시고 복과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꼭 거하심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복을 날마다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말씀에 순종할 때에 주님과 친밀하고 지속적인 관계를 맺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 1장 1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복이 있다 그랬어요. 복의 근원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된다고 했는데 오늘 로고스는 곧 말씀, 말씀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요, 실제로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로고스이니까, 말씀이니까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요, 말씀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로마서 6장 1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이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의 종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에 순종하면 죄의 종이 되어서 사망에 이르게 될 것이고, 그리스도에게 순종하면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서 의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 의에 이르게 되어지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한 만큼 주님과 관계가 친밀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그러면 알아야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을 하죠. 그래서 말씀을 열심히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하셔야 돼요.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가요, 말씀을 지식적으로 깨닫고 알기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가르치려고 해서가 아니라, 그 말씀을 내가 순종하기 위해서 말씀 속으로 우리가 깊이 들어가게 되어질 때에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고 말씀이 내 삶을 통해서 열매를 맺어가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과 관계가 더 깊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주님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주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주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도록 임할 줄 믿습니다. 그 임하도록, 그걸 주님의 은혜가 생명이 능력이 내 안에 임하도록 당기는 그 길이 뭐겠어요? 기도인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임하면요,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기 때문에 기도는 자연적으로 터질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요, 우리가 주님과 지속적으로 이렇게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서 그 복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늘 물된 동산과 같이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이 날마다 부어지는 일상 속에서 조그맣고 또 큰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아가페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아가페 사랑 실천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명하신 계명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요, 마가복음 12장 31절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2장 31절입니다. 시작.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첫 번째 사랑의 계명에서 그 기준이 뭐예요? 자기 자신을 사랑한 것 같이, 내 자신을 사랑한 것 같이 똑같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 번째 계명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사랑의 계명은요, 오늘 본문 다 읽진 않았지만 15장 요한복음 15장 12절입니다. 12절 같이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두 번째 사랑의 기준은 뭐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고백하시고 보여주신 것, 그것이 기준이라는 거예요. 15장 앞에 보면 13장에 뭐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의 그 냄새나는 발을 씻겨주셨잖아요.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교회 코로나 끝나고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2023년 우리가 슬로건을 가지고 다시 시작들을 하고 있잖아요. 또 목장 예배도 회복해야 한다 하시고, 또 목자들을 어떻게든 목자들이 서야 하니까요. 목자가 서야 하니까요. 그래서 1대1 양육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1대1 양육 우리 목자들하고 이렇게 하면서 있죠. 가장 강조하는 게 있어요. 절대 가르치지 마십시오. 이건 성경 공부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3S를 얘기했어요. Showing, 먼저 보여주십시오. 목자가 열심히 먼저 내가 숙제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서빙이에요. 섬기는 거예요. 섬기는 거. 먼저 섬기라는 거예요. 가장 우리가 섬기기 힘든 게 뭡니까? 시간 내는 거예요. 시간이. 그리고 작은 거지만 내 마음을 나누는 거예요. 근데 마음을 나눌 때는 뭐가 가야 되는 거예요? 표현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크든 작든 물질이 얹어져 가야 상대방의 마음이 감동을 받아서 열리는 거죠. 그리고 sharing, 나누라는 거예요. 근데 무엇을 나누는 걸까요? 말씀을 매개로 삶을 나누는 거. 말씀을 매개로. 내가 일주일 동안 묵상하고 공부하고 익혔던 그 말씀들을 열심히 일상생활 속에서 살아보고 그 삶 가운데 은혜 주셨던 말씀들, 때로는 내가 순종하지 못해서 넘어질 때도 있고 시험 들 때도 있죠. 그걸 그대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 세워가고 서로 성장하는 과정이 1대1 양육 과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요, 제가 제일 놓치지 않는 것은 뭐냐면요, 숙제 점검하는 거 하고 말씀 암송하는 거. 일주일에 한 구절이에요. 서로 눈 보고 이 모양 보고 거기 참여하신 분들은 외울 때까지 해요. 근데 그럴 때 성령이 역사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요, 또 공고한 상황이라든지 막막한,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가지로 막막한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에 그렇게 외워두었던 내 가슴판에 새겨진 그 말씀이 기도 가운데 또 꿈속에서라도 우리를 훅 치고 올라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그 말씀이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들을 경험하고 누리고 와서 sharing 나누자는 거예요. 절대 1대1 양육 가르치면요, 실패합니다. 절대 가르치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는 목적은요, 목자들 힘들게 하려고 할까요? 우리 교회도 1대1 양육 거의 다 하셨던데요. 다른 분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목장 식구들을 또 내가 1대1로 또 한 분 한 분을 만남을 통해서 한 분 한 분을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내가 내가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그리스도가 온전히 다스리는 삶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가는, 그럴 때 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이 민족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그게 가장 큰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서번트, 섬김의 사랑을 해 주셨죠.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이 내가 얼마나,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 자신은 잘 알잖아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요. 자기 자신은 알아요. 그런 우리를 주님께서는 얼마나 사랑해 주셨어요. 몇 번이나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까? 또 예수님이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를 참고 기다려 주셨어요. 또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손해를 보셨습니까? 또 우리에게 많이 속아주셨어요. 때로는요. 우리에게 많이 속아주실 때도 있으셨어요. 주님이요. 하나님 이번만요, 이번만요 이러고 우리가 주님 앞에 사기칠 때도 많았어요.
내가 주님께 받았던 그 아가페 사랑, 그것이 내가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 고백해야 하고 나눠줘야 할 기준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아가페를 온전히 살아가는 만큼 우리가 주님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 속에 거하게 되어지고, 그만큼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복이 기계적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실제로 아가페 하는 만큼 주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주님과 지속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했습니까? 첫 번째, 교회 공동체 안에 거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의 아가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때입니다. 바라기는요, 우리가 이제 사순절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는데요, 고난주간입니다. 이 한 주간이라도 우리가 온전히 그리스도 안에 거하셔서 주님과 더욱더 친밀하고 지속적인 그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이 고난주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온전히 주님 안에 거하셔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시며 우리 이웃들에게 주님의 그 사랑을 또 복음을 여러분들이 전하는 여러분의 발걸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큰 기쁨의 부활주일을 맞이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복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하여서는 주님과 지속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 갈 때에 가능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하여서 우리가 늘 교회 공동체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오래 참아주시고 용서해 주셨던 그 주님의 아가페 사랑을 실천하며 한 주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